자, 다음 곡선의 오목과 볼록을 조사하고요. 변곡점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주어진 함수 보시면 분수함수입니다. 분수함수를 볼 때는 항상 분모를 조심해라 라는 거죠. 근데 이제 분모가 무작정 뭐 문제가 생긴다 뭐 이런 건 아니고 분모가 0이 되는 경우 이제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, 다음과 같은 경우 다음 식은 분모에 x제곱 플러스 1이 있어요. 그러니까 x에다 뭘 넣어도 절대로 0이 될 수가 없는 그런 분수함수식이다라는 거죠. 그래서 얘는 뭐 특별히 정의역에서 뭐 신경 쓸 거 없이 열심히 미분만 하다가 문제 끝내면 되겠다, 뭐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. 자, 변곡점 구하려면 오목볼록 조사하려면 이계도함수까지 가셔야 된다는 거잖아요. 그래서 미분합니다. 자, 몫의 미분으로 갑니다. 분모 제곱, 위에 거 미분, 밑에 거 그대로 마이너스, 위에 거 그대로 밑에 거 미분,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분모 그대로 오고요. 분자는 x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2x제곱이니까 1 마이너스 x제곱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한 번 더 미분이 들어갑니다. 이계도함수를 구하겠다라는 거죠. 자, 분모를 또 제곱하는 거예요. 그러면 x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을 제곱하는 거니까 4제곱이 되겠죠. 자, 위에 거 미분, 밑에 거 그대로 그대로 적었고 마이너스 위에 거 그대로. 자, 밑에 거 미분합니다. 2 곱하기 x제곱 플러스 1의 속에 거 미분 2x 곱해야 되겠죠? 자, 그러면은 분모는 x제곱 플러스 1, x제곱 플러스 1, x제곱 플러스 1 하나씩 약분을 해버릴게요. 약분, 약분, 약분. 그럼 분모에 x제곱 플러스 1이 3개 있을 거고요. 분자에서는 분배할게요. 마이너스 2x 세제곱 마이너스 2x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4x인 상태에서 마이너스 4x인 상태에서 분배할게요. 마이너스 4x 플러스 4x 세제곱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x제곱 플러스 1의 세제곱이고요. 분자는 2x 세제곱 마이너스 6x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이계도함수까지 이제 구해냈다라는 거죠. 그럼 이제 얘가 0이 되게끔 한 x를 구할 건데, 분수가 0이 되게끔 하는 것은 이제 분자만 보시면 되죠. 그래서 분자 2x 세제곱 마이너스 6x, 2x로 묶으면은 x제곱 마이너스 3, 얘가 0이 되게끔 한 x를 구해보신다라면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 나오죠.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3, 여기서 0 나오고요. 여기서 또 루트 3 나오고요.
자, 이계도 함수가 0이 되게끔 하는 x들을 구했다라는 거예요. 그럼 이제 얘들을 기준으로 좌우에서 이계도 함수의 부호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이제 봐주시면 되겠다. 예, 물론 증감표를 그려주신다면 더더욱 더 좋겠지만 시간 관계상 생략도 반드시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. 자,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3보다 작은 것을 이계도 함수에다 집어넣으셔야 돼. 여기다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뭐 넣을까? 마이너스 2. 그럼 분모 플러스입니다. 분모는 뭐 여기가 제곱이기 때문에 뭘 집어넣어도 분모는 플러스네요. 이거 분자만 보면 되겠네. 그럼 분자만 본다는 얘기는 결국 얘만 보면 된다는 얘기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넣어서 부호를 확인하시면 마이너스입니다. 그 다음 마이너스 루트 3과 0 사이에 있는 거, 뭐 마이너스 1 같은 거 넣어보신다라면은 마마 플러스 되겠네요. 0과 루트 3 사이에 있는 거 1 같은 거 집어넣어 보시면 마이너스고요. 루트 3보다 큰 거, 2 같은 거 넣어보시면은 플러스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것들은 도함수의 부호가 아니라 이게 도함수의 부호다라는 것을 분명히 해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아래로 볼록, 그 다음에 요게 위로 볼록이죠. 마이너스니까 그 다음 아래로 볼록, 그 다음에 여기서는 위로 볼록, 그리고 여기서 아래로 볼록 되는 거 확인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오목과 볼록을 조사를 하라고 했으니까 아래로 볼록, 볼록, 록은 플러스인 경우죠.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3과 0 사이, 그 다음에 루트 3보다 큰 범위에서 아래로 볼록 하다라는 거 플러스 보면서 확인하시면 되겠고요. 위로 볼록은 마이너스일 때잖아요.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3보다 작은 범위, 그 다음에 0과 루트 3 사이에서도 위로 볼록인 구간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 확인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볼록성은 조사했고, 이제 변곡점 마이너스 루트 3을 함수식에다 넣으셔야죠. 그래서 4분의 마이너스 루트 3이고요. 0 넣으면은 0이고요. 루트 3 넣으면은 4분의 루트 3 되겠네요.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3, 마이너스 4분의 루트 3 얘가 변곡점 되겠고요. 0,0 얘가 또 변곡점이 되겠고요. 루트 3, 4분의 루트 3 얘 역시 변곡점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